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그 토지 임야 좀 2400평짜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영월군 무릉도면 운학리 650m 산 정상입니다. 산 정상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도로가 저 비포장도로 앞에까지는 포장이 다 돼 있습니다. 요 구간만 비포장이고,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지금 여기 요 물 내려가게 이렇게 골 파는데, 여기서부터 지금 차 있는 대로 해서 저 위로 쭉 먼 겁니다. 기다려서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소나무니 잡목이니 꽉 차 있는데, 뭐 수령은 뭐 한 제가 봤을 때 큰 거는 한 7, 80년 된 것 같습니다. 이 소나무 같은 게. 근데 이게 지목이 옛날엔 다 밭이었는데 농사를 안 짓고 방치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지목이 임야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그걸 토임이라고 하는데, 이 땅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리고 도로가 다 확보되어 있어 가지고 뭐 집을 짓는다든지 뭐 기타 다른 용도로 얼마든지 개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그리고 이 땅은 전체적으로 남서향으로 앉아 있습니다. 지금 아까 진입도로 쪽이 남쪽이고, 요 차 있는 대로 저쪽 건너편을 바라보면 이쪽입니다. 이쪽은 서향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전망이 좋은데 지금 이 앞 토지에 이렇게 잡목들이 이렇게 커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는데, 거기 뭐 나무가 앞으로 잘라지고 벌목이 되고 하면은 여기보다 전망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토임의 전체적인 경사는 그저 5도 미만 같습니다. 이렇게 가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물도랑을 이렇게 짜게 놨는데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평지입니다. 전부 이게 평지로 돼 있어요.
그래서 내 땅에 소나무가 있는 거를 찾는 분들이 좀 전에 많으셨던 것 같은데, 그런 분들한테는 뭐 딱 좋지 않나. 그리고 이게 가격이 좀 싸게 나왔습니다. 이게 지금 평당 7만원 나왔는데 평수는 2417평입니다. 그래서 7만원씩 하니까 전체적인 금액이 1억 8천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큰 평수를 찾고 있으셨던 분들, 뭐 나름대로 다 특별한 계획이 있어서 이런 걸 찾으실 텐데, 그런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인가 아닌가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운학리에서 싸고 좋은 땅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